날마다 행복한 묵상, 하나님의 인도 10번째 말씀하시는 하나님 두 번째 시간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14장 18절에서 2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조금 있으면 세상은 나를 다시 보지 못할 것이로되 너희는 나를 보리니 이는 내가 살아있고 너희도 살아있겠습니다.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서 나를 나타내리라. 가롯 아닌 유다가 이르되 주여 어찌하여 자기를 우리에게는 나타내시고 세상에는 아니하려 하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려니 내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그에게 가서 거처를 그와 함께 하리라. 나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내 말을 지키지 아니하나니 너희가 듣는 말은 내 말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의 말씀이니라. 내가 아직 너희와 함께 있어서 이 말을 너희에게 하였거니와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아멘. 자, 묵상 질문 1번입니다. 예수님의 약속은 무엇입니까? 무슨 의미입니까? 14장의 배경은 예수님께서 이제 내가 조금 있으면 너희를 떠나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니까 제자들이 걱정을 합니다. 예수님 떠나가시면 어떡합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 다녔는데 우리를 버리신다는 것입니까? 그렇게 걱정과 염려스러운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라. 내가 다시 너희에게 돌아올 것이다. 너희와 함께 할 것이다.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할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십니다. 부활하시죠. 그리고 다시 승천하십니다. 그리고 그의 영이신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우리와 늘 함께 하시고 또 우리를 이끌어 가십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약속은 바로 이것입니다. 성령을 너희들에게 보내줄 것이다. 그리고 성령은 우리와 함께하면서 우리를 이끌어가게 할 것이고 또 그 성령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면서 우리를 하나님 나라까지 함께 할 것이니까 걱정하지 마라. 성령을 너희 안에 부어줄 것이다. 줄 것이다. 그 약속의 말씀을 지금 제자들에게 굳건하게 하고 계십니다. 자, 2번입니다. 내가 예수님 안에 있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내가 예수님 안에 있고 내 안에 예수님이 있다 하는 것을 우리는 어떻게 확신할 수 있느냐?
그건 무엇보다도 내가 예수 자체를 생각하는 것을 말합니다. 예수님을 생각하는 것이죠. 내 안에 예수가 전혀 없다면 나는 예수님을 생각하지 않을 것입니다. 또 두 번째는 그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고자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예수의 영이신 성령께서 내 안에 계시기에 나는 예수님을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예수의 뜻대로, 예수님의 말씀대로, 예수님의 계명대로 내가 살고자 그렇게 노력하고 애쓰고 있다 하는 것이 가장 분명하고 확실한 예수의 영이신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시는 이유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내 안에 그분이 계시지 않는데, 또 내가 그분을 사랑하지 않는데 왜 내가 그분의 뜻대로 살고 그분을 생각하겠습니까? 내 안에서 그분이 말씀하시고 또 나를 이끌어 가시기 때문에 우리는 어쩌든지 예수님의 뜻대로, 예수님이 원하시는 대로 살려고 하고 또 그렇게 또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우리 삶의 실제가 바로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시다. 또 내가 예수 안에 있다라는 분명한 증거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3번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통로는 대단히 다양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가장 분명한 것이 무엇이냐면 14장 26절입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하는 것입니다. 성령이 너희들을 가르칠 것이고, 그리고 너희를 가리킨 그 성령께서 그 가르친 말씀들을 생각나게 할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성령께서 우리에게 가르치십니다. 그래서 깨닫게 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그 말씀이 생각이 나서 결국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가신다. 그래서 우리의 이 생각, 우리의 생각, 이것을 그냥 우리 마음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생각으로 바꿔줘서 그렇게 생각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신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성경을 배우셔야 합니다. 성령께서 우리들에게 성경을 가르쳐 주시. 그럼 성경을 가르친다는 것은 우리가 성경을 배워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그냥 성령님께서 우리가 가만히 있는데 아무것도 하지 않고 성경도 보지도 않고 성경 공부에 참석도 하지 않고 성경에 대해서 아무런 노력도 하지 않는데 그냥 공중에서 성령께서 우리를 가르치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고 묵상하고 또 배우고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그래서 성경을 우리 안에 우리가 배워갈 때 성령께서 우리에게 성경을 가르칠 수 있도록 우리가 성경 앞에 서서 성경 앞에 묵상하고 성경을 가지고 내 머리 안에 그 말씀을 집어넣을 때, 그럴 때 성령께서 필요할 때 우리에게 그 말씀이 생각이 나게 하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알고 분별해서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해주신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자 한다. 그것은 곧 다른 것이 아닙니다. 성경 말씀을 배우는 것이고 성경을 읽는 것이고 성경을 묵상하는 것입니다. 바르게 배우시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바르게 하나님 말씀을 배워서 우리의 상황들 속에서, 형편들 속에서 바르게 결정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우리에게 바른 생각을 주셔서 우리가 바른 삶을 살 수 있도록 성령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생각나게 해 주십니다. 이것이 가장 분명하고 가장 확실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의 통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배우고 외우고, 그렇죠? 그것을 기억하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늘 가까이 할 때 우리는 성령께서 그 배운 말씀을 기억나게 하셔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가십니다. 오늘도 말씀 앞에 서신 여러분들 참 잘하신 것입니다. 그 말씀을 다 기억하시면서 성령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또 우리에게 말씀하셔서 생각나게 하시는 그 생각을 따라서 바르게 선택하고 결정하고, 그래서 하나님 원하시는 걸음들을 잘 걸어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함께 드릴 기도는 생각을 통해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잘 분별하여 듣도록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말씀을 함께 들었습니다. 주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생각나게 하십니다. 말씀을 잘 배우고 바르게 배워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것을 잘 듣고 순종함으로 주께서 원하시는 그 주님이 원하시는 십자가의 아름다운 길들을 비록 그게 힘들고 어렵지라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선하고 풍성한 걸음들을 잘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